일단 잠시만요. 일단 오늘 약간 지금 사실 이것도 연달아서 다음 노래가 나와야 되는데 은하 언니가 잠깐 수정할 게 있어서 들어갔고요. 지금 조금 여러분도 뭔가 이상한데 싶죠? 신비가 할 말이 있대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요 솔로 무대 첫 번째 순서가 저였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바로 VCR이 끝나자마자 제가 이렇게 나왔어야 됐는데 제가 뒤에서 그 약간 경련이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제가 나올 수가 없었어요.
신비 등장했었어야 됐는데
지금은 완전 괜찮거든요. 지금은 완전 괜찮은데 그래서 제가 만약에 중간에 끼어들게 되면은 은하 언니 무대를 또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솔로 무대 지금 좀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좀 보여드릴게요. 그 노래
1, 2, 3, 4. Hip, hip, not how to move, how to move.
센스 없이 do what I do.
So iconic 통제를 잃은 듯. And my face I got you. Hip, hip, not how to move. What I do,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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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And my face I got you. 라는 곡.
원래 이런 부분도 있고 2절이 좀 더 멋있거든요.
아니, 신비 곡이 여러분이 아마 분수까지는 봤던 것 같은데 조금 제일 짧아요. 제일 짧은데 굉장히 강렬한 곡이라서 이제 신비가 첫 타자를 딱 해주고 원래 이렇게 하는 흐름이었는데 사실 뒤에서 신비도 최대한 빨리 옷을 갈아입었는데 사실 저는 혹시 이 뒤에 무대를 혹시 다 못하나 싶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다행히 지금 괜찮아져줘서 너무 다행이고 고맙고 지금 얘가 그러긴 하죠.
아니요, 저는 지금 하나도 안 다행인 게 저는 최초 공개를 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 최초 공개를 못해서 2절도 보여드릴게요. 자, 갈게요. <laughs> 하나, 둘, 셋.
노래 하나 move, 노래 노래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야? 따라다.
원래 이런 안무가 있어요. 그리고 3절이 더 멋있거든요.
3절은 진짜 이거 지금
3절이
제대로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맞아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곧 저희가 걸어 나갈 건데 제가 아까 무대를 잘 마치고 나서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들숨을 너무 심하게 쉬었나 봐요. 그래서 지퍼가 터져가지고 <laughs> 제가 이게 돌출해 나갈 건데 모두가 제 동그란 등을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잠깐 제가 실례했습니다. 지금 바로 이제 다음 곡 가볼까요, 일단?
이따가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흐름이면 이따가 엄지가 큰 실수 한번 해야 되거든요.
네, 이따가 얘기 나누고.
기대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실수하나.
진짜 원래 저희 콘서트에서 이런 실수 진짜 안 하는데 여러분 아시죠?
그래요. 저희
아시잖아요.
저희가 오늘 아침에도 run-through를 돌았거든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튼 할게요. 저희 그만 변명하고.
저 이제 그만 변명하고 가겠습니다.
멘트를 이따가 마저 하고 원래 그 환상 마지막 파트로 해서 자연스럽게 시작하죠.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엄청 더.
일단 해.
그래.
모른 그때 여기.
테니
뭐야?
아, 여기서부터.
지금이야. 네, 아, 그냥
아, 여기까지.
아, 그냥 해, 빨리.
해주세요.
암전해주세요. 다음 노래 할게요.